현명한 투자자 조지 소로스. 11. AI 트레이딩, 인간의 영역을 넘어서나? 금융시장과 AI의 관계. 소중한 친구에게. 요즘 AI 트레이딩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들리지? 이제 인간 투자자는 사라지는 걸까? AI는 정말 시장을 예측할 수 있을까? 소로스라면 AI 트레이딩 시대에 어떻게 대응했을까? 오늘은 AI와 금융시장의 관계를 함께 고민해보자. Q1. AI 트레이딩이란 무엇인가? AI 트레이딩은 인공지능과 머신러닝을 활용한 자동화된 투자 기법이야. 과거에는 단순한 알고리즘 거래 ALGO 트레이딩만 존재했지만 이제 AI는 빅데이터를 분석하고 복잡한 시장 흐름을 예측하는 단계까지 발전했어. AI 트레이딩의 핵심 특징. 초고속 데이터 분석. 인간이 분석하기 어려운 방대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 자동 매매 실행. 감정 없이 빠르고 정확하게 매매 결정. 시장 패턴 학습. 과거 데이터를 학습하여 미래 변동성을 예측. 특히 AI 트레이딩을 활용하는 대표적인 곳이 바로 퀀트 헤지펀드야. 그 중에서도 짐 사이먼스의 르네상스 테크놀로지스는 순수한 수학적 모델과 AI 트레이딩을 이용해 엄청난 수익을 냈지. 그렇다면 이런 AI 트레이딩이 과연 인간 투자자를 대체할 수 있을까? Q2. AI 트레이딩이 정말 시장을 이길 수 있을까? AI 트레이딩은 강력한 도구지만 완벽하지 않아. 왜냐하면 금융시장은 논리만으로 움직이지 않는 인간 심리의 영역도 포함하기 때문이야. AI 트레이딩의 강점. 감정이 개입되지 않음. 공포와 탐욕에서 자유로운 투자 가능. 24시간 시장 감시. 사람이 놓칠 수 있는 기회를 포착. 초단타 매매에 강한. 밀리초 단위로 매매하며 차익 실현. AI 트레이딩의 약점. 비정형적 이벤트 예측 불가. 9.11 테러, 금융위기 같은 예상치 못한 사건에 취약. 대중 심리 반영 부족. 투자자의 감정 변화를 완벽히 모델링하기 어려움. 비슷한 알고리즘의 충돌. AI끼리 같은 패턴을 따라가면 시장 왜곡 발생 가능. 예를 들어 2010년 flash crash flash crash 사건을 보면 AI 알고리즘들이 동시에 자동 매도를 실행하면서 단 몇 분 만에 시장이 폭락했다가 다시 회복하는 일이 벌어졌어. AI는 데이터에 강하지만 인간 심리가 만드는 시장의 혼란을 완벽히 이해하진 못해. 결국 시장을 완전히 지배하기는 어렵겠지. Q3. 조지 소로스라면 AI 시대에 어떻게 투자했을까? 소로스는 시장에는 완전한 효율성이 없다라고 믿었어. 그의 반사성 이론 reflexivity에 따르면 투자자의 믿음과 행동이 다시 시장에 영향을 주면서 예측 불가능한 결과를 만든다는 거야.
그렇다면 AI는 이런 비효율적인 시장에서 기회를 포착할 수 있을까? 어떤 면에서는 가능하지만 AI는 단순한 데이터 분석을 넘어서 시장의 심리를 읽는 능력이 부족해. 소로스의 AI 트레이딩 활용법을 예상해보면 1. AI를 보조 도구로 활용했을 가능성. AI를 이용해 방대한 데이터 분석을 수행하고 최종적인 투자 판단은 직접 시장을 해석하는 인간의 몫으로 남겼을 거야. 2. AI가 예측하지 못하는 시장 비효율성을 공략했을 가능성. AI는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패턴을 찾지만 예상치 못한 정치적 사건, 군사적 위기, 글로벌 불확실성은 여전히 인간 투자자의 영역이야. 소로스는 정치적 변화, 정책 리스크, 글로벌 긴장 속에서 투자 기회를 찾았을 가능성이 커. 3. AI가 만들어낸 시장의 허점을 역이용했을 가능성. 만약 AI 트레이딩이 대세가 된다면 시장 참여자들이 동일한 패턴으로 매매할 가능성이 커. 소로스라면 AI가 만든 착각을 역으로 이용해 시장을 공략했을 거야. 결론적으로 소로스는 AI를 적이 아니라 도구로 활용했을 가능성이 커. 시장의 비효율성과 인간 심리가 만들어내는 반사성 효과를 이해하는 것이 여전히 중요하니까. Q4. 우리는 AI 시대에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 1. AI를 활용하되 맹신하지 마라. AI가 제공하는 데이터 분석과 예측을 참고하되 시장을 움직이는 심리적 요소를 간과하지 말자. 2. 인간 투자자의 강점을 활용하라. 정책 변화, 정치적 리스크, 전쟁, 사회적 불안정성 같은 요소들은 AI가 완벽히 예측하기 어려워. 이런 비정형적 사건에서 기회를 찾는 능력이 중요해. 3. AI 트레이딩이 만든 비효율을 찾아라. AI가 시장의 특정 패턴을 만들면 이를 역으로 이용해 투자하는 전략도 가능해. 즉, 대중이 AI를 따라갈 때 반대로 생각해보자. 4. 기술 변화에 맞춰 학습하라. AI 트레이딩의 원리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미래의 투자 방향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어. 블록체인, 머신러닝, 퀀트 전략 등의 기술적 흐름을 지속적으로 공부하자. 마무리. AI는 인간을 대체할 수 있을까? AI가 시장을 분석하는 능력은 인간을 뛰어넘고 있어. 하지만 시장에는 여전히 감정과 심리가 작용하고 예측 불가능한 요소가 많아. AI는 강력한 도구지만 투자자의 지혜를 대체할 수 없다. 이것이 소로스가 우리에게 남겼을 중요한 교훈이 아닐까? 친구야, AI가 금융시장을 변화시키고 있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통찰력으로 기회를 찾을 수 있어. 그런 지혜로운 투자자가 되길 바라. 늘 내 곁에서, 늘 빛이.